아이들은 배가 아플 땐 엄마를 찾습니다. 그러면 어머니는 아이를 위해 주문을 외우고 치료를 시작하죠. 그럼 정말 신기하게도 오장육부가 뒤틀리던 고통은 싹 사라지게 됩니다. 이 기적의 힐링은 바로 엄마 손은 약손이죠. 맘스터치? 물론 이 마미손이 과학적 효과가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정식적인 치료법은 아니잖아요. 근데 과거에 이런 터치를 아예 국가적인 치료법으로 사용하던 곳이 있었습니다. 이 치료법의 이름은 로얄 터치였죠. 로얄 터치 혹은 King's Touch라고도 불린 이 행위는 왕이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치료하기 위해 그들을 터치해주는 치료법이었습니다. 이 로열 터치는 단 두 국가에서만 행해졌는데요. 하나는 영국, 다른 하나는 프랑스였죠. 어처구니 없게도 시즌 구천구백구십구 번째 불화에 휩싸인 두 국가의 사람들마저도 이에 대해선 신께서 특별히 우리들만을 리스펙해준다며 시즌 이로 재결합에 성공할 정도로 자부심이 개쩔었습니다만 곧바로 누가 원조 손맛인가의 논쟁으로 인해 시즌 만 번째 불화에 휩싸이곤 했습니다. 원조 맛집은 당연히 프랑스지. 필립 일 세께서 처음 하셨는데. 흥, 우리는 성 에드워드 참회왕께서 처음 하셨거든. 우리가 더 빨라. 응, 니들 헨리 일 세가 처음 시작한 거 다 알아. 그리고 사실 우린 로버트 이 세부터 했었음. 물론 현대학자들은 실제 자료가 남아있는 프랑스의 세인트 루이스 구 세와 영국의 에드워드 일 세로 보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 로얄 터치는 어떻게 하는 것이냐? 첫 번째, 왕이 환자의 얼굴이나 목을 터치해줍니다. 두 번째, 그 환자의 목에다 걸고 있으면 치료 성공률이 높아진다는 골드코인을 걸어줍니다. 세 번째, 성경에서 군주가 전염병에 대해 면역이라는 내용을 읽습니다. 네 번째, 기도합니다. 근데 사실 이건 헨리 칠 세가 그동안 이 선례를 바탕으로 만든 절차고요. 실제로는 왕들마다 지 꼴리는 대로 알아서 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 치료법은 옛날 시대답지 않게 남녀노소, 심지어 계층까지 가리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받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우리 왕께서 꼴리셨을 때에 말이죠. 헨리 칠 세는 매년 칠, 팔 명의 환자들만을 터치했는데 그마저도 몇 년 동안이 공백기가 있었어요. 헨리 팔 세는 일 년에 쉰아홉 명의 사람들을 터치한 적이 있으며 찰스 일 세와 루이 십사 세는 각각 하루에 백 명과 천육백 명의 사람들을 터치한 적이 있습니다. 참고로 이 터치에 관해 매우 압도적인 전적을 보유한 왕이 있는데 바로 찰스 이 세예요. 그는 연간 사천오백 명 이상의 사람들을 만져서 통치기간 동안 구만 이천 명 이상의 사람들을 터치했다고 하네요. 근데 말이죠, 이쯤 되면 몇 가지 궁금증이 드실 겁니다.
왕이 환자 만지다가 병에 걸리면 어떡함? 왕이 만진다고 병이 안 나았을 텐데 몇 세기 동안 어떻게 구라핑이 안 걸림?
일단 이 로얄 터치는요, 대체로 성 미카엘 축일과 부활절 사이 기간 동안 진행되었어요. 날짜로는 구월 이십구일부터 사월 구일까지였는데 상대적으로 전염 가능성이 낮은 추운 날씨 동안 진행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또한 환자의 신분은 차별하지 않았지만 병은 차별했는데요. 로얄 터치를 받을 수 있는 병은 결핵성 경부 림프염, 관절염, 경련, 발열, 실명, 갑상선 관련 등의 질병이었어요.
누구인가?
전염 가능성이 낮거나 없는 병을 대상으로 터치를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구라핑에 관한 건은 처음에는 아까 말씀드린 병을 가진 환자들이 대상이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결핵성 경부 림프염 환자들이 비율을 높이다가 나중에는 아예 이 병을 가진 환자들만을 받았다고 해요. 왜냐하면 당시 다른 병에 비해 사람들이 사망률이 낮은 질병인데다 종종 지 혼자 알아서 낫기도 하는 병이었기 때문이었어요.
안 죽어 이 새끼야.
이런 병을 가진 환자들에게 왕이 터치를 해준 건데 사람들에겐 로열 터치를 받고서 죽지 않거나 치료가 된 것으로 보이는 것이었죠. 그러니 질병으로 고통받는 환자들의 입장에서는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라도 왕의 터치를 믿을 수밖에 없었겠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로열 터치를 믿어서 찾아간 건 아니었어요.
뭐? 골드코인? 가자!
사실 로열 터치를 받는 사람들 중엔 이 요상한 치료고 나발이고 지니고 있으라던 골드코인에 더 관심이 있던 사람들이 많았어요. 돈 되는 물건이니까요. 이러한 로열 터치는 결국 시간이 지나며 점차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물론 여러가지 자연스러운 이유가 있었죠. 개신교를 믿는 왕들은 이 가톨릭 문화에 거부감을 가졌고 백성들 사이에서의 약발도 점점 떨어졌으며 무엇보다도 야야 그만해 그만해 나 할 때마다 쪽팔린다 안해 이 중이병스러운 짓거리에 회의감을 가지는 왕들이 늘어나기 시작했거든요. 그렇게 로열 터치는 폐지와 복귀를 반복하다 이십 세기 초를 마지막으로 다시는 채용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사실 로열 터치를 영국과 프랑스만 했다는 거지 중세의 카스티야 군주들은 퇴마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유명했고 헝가리의 군주들은 황달치료 전문가였다고 합니다. 중이병이란 건 생각보다 훨씬 오래된 역사와 전통이 있던 게 아닐까 싶네요. 근데 저 몇 년 전에도 이런 거 본 것 같아요. 장풍!
아이고!